안녕하세요, 곰손입니다. 가끔 댓글로 다이어리 꾸미기와 관련한 팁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소소하게 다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제가 다꾸에 쓰는 아이템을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일단 펜은 만년필을 주로 씁니다. 저는 기록을 위해 만년필을 쓰는 사람이 아니라 만년필을 쓰기 위해 기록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만년필은 두 종류를 번갈아 쓰는데 극세필로 유명한 플래티넘 만년필과 라미 켈리 닙을 주로 씁니다. 라미는 닙만 따로 구입해서 교체할 수 있는 거 아시죠? 켈리 닙 같은 경우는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쓸 때 아주 유용해요. 이렇게 제가 만년필을 쓰는 이유는 글씨가 잘 써진다거나 필감이 좋다거나 그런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슥싹거리는 소리가 좋아서 쓰고 있어요. 제가 만년필을 쓰기 전에는 모나미 수성 사인펜을 즐겨 썼습니다. 이거 다들 한 번쯤은 써보셨죠? 저는 이게 가격도 아주 저렴하고 필감도 부드러워서 좋더라고요. 저는 세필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스테들러 피그먼트 라이너 0.05도 즐겨 쓰는데요. 이건 글씨 쓸 때보다 그림 그릴 때 더 잘 활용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워터프루프라서 물에 번지지 않거든요. 비슷한 제품으로 피그마 마이크론 수성펜이 있는데 이거 두 개 차이는 독일제냐 일본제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이제 다꾸를 하다 보면 직접 손그림을 그릴 때가 있는데 그때 쓰는 아이템이 이 친구들입니다. 그냥 일반 색연필하고 수채 색연필, 다이소에서 구입한 물통 붓이에요. 채색을 하는 방법이 마카도 있고 물감도 있고 다양하게 있지만 제가 딱 이 정도 아이템만 쓰는 이유는 휴대성 때문입니다. 들고 다니기 좋거든요. 저는 그림을 어디서 배운 사람도 아니고 객관적으로 잘 그리는 편은 아니거든요. 아이템이 좋다고 해서 결과물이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가지고 있는 템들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유리병에 든 색연필은 예전에 친구가 여행 갔다 와서 기념품으로 사준 거고요.
수채 색연필은 파버카스텔 제품인데요. 딱 12색이 들어있습니다. 수채 색연필의 경우엔 그냥 색연필처럼 쓸 수도 있고요. 물을 만나면 물감처럼 변하기 때문에 두 가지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한 가지 단점은 색연필 깎는 게 좀 귀찮다는 건데, 그래서 최근에 연필 깎기를 하나 구입했어요. 잉크병 모양으로 되어 있는 연필 깎기인데 예쁘죠? 제가 그림을 그리게 된 계기가 매장 가면 트레블러스노트 전시되어 있잖아요. 거기 있는 노트를 보면 그림을 그려서 그 노트를 예쁘게 꾸며 놓았는데 그게 엄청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즘엔 이렇게 미니 스케치북에다가 그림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그리다가 마음에 들면 찢어서 다꾸에 활용하기도 해요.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하고 옮겨 그립니다. 연습을 했다고 해서 특별히 더 잘 그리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한 다음에 여기 옮겨 그리고 있습니다. 다이어리를 꾸미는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지만 진짜 즐겨 쓰는 아이템은 바로 이 스탬프인데요. 이런 알파벳 스탬프랑 날짜 스탬프는 정말 활용도가 높습니다. 날짜 스탬프는 다이소에서도 팔잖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건 너무 오래돼서 연도가 2025년이 없어요. 2020년이 끝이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연도 빼고 날짜만 찍고 있습니다. 알파벳 스탬프도 다이소에 출시되면 참 좋을 텐데 안타깝게 아직이네요. 저는 플라잉 타이거 코펜하겐에서 저렴하게 구입을 했었는데 얼마 전에 한국에서의 사업을 접어서 아쉬운 것 같아요. 스탬프는 가격대가 있는 편이라서 갖고 싶은 걸 다 사면 파산이에요. 그럴 때 사기 좋은 게 클리어 스탬프죠. 클리어 스탬프는 진짜 사랑입니다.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저렴하기도 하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도 않아서 이렇게 미니 파일에다가 보관을 해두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고 있는데요.
특히 유용한 게 여기 숫자 클리어 스탬프하고 견출지 모양의 스탬프예요. 견출지 모양은 강조하고 싶은 타이틀을 적을 때 쓰기 좋아요. 이건 무조건 추천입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클리어 스탬프들을 갖고 있는데 사실 지금 보여드린 거 외에는 활용도가 아주 높진 않고 가끔 꺼내 쓰는 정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잘 샀다고 생각하면서 쓰고 있는 게 이 포토 프린터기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건 샤오미 제품이고요. 이 제품을 쓰는 이유는 세 가지인데요. 우선 본체 가격도 그렇고 필름도 다른 제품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해요. 또 하나, 이미지를 4개까지 분할해서 뽑을 수 있어서 경제적입니다. 마지막으로 필름이 스티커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잘라 쓰기가 좋습니다. 가위로 잘라도 되긴 하는데 저는 다이소에서 구입한 커팅기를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좀 가위로 자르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잘리거든요. 참 화질은 뛰어난 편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기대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그 밖에 다른 아이템들도 있긴 한데 자주 쓰는 건 이 정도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본격적으로 이 아이템들을 가지고 어떻게 다꾸를 하는지 소개해 볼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